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휴애리에 수국이 예쁘게 폈다는 소식을 듣고 휴애리 수국축제에 왔습니다. 휴애리 수국축제는 3월 중순부터 7월 중순까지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와, 오늘 지금 제 옆으로 예쁜 꽃들이 <laughs> 만개를 했어요. 너무 예쁜데요. 오늘 마음의 힐링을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도가 있는데요. 여기 입구에서 파란색을 따라서 먼저 간 다음에 나중에 빨강색으로 요렇게 돌아오면 된대요. 관람 시작할 때는 이 빨강 색깔 화살표를 따라가시면 돼요. 그래서 철쭉이 가르쳐주는 바로 요 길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 포토스팟이 있어요. 여기 쏙 들어가서 예쁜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휴애리 수국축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수국 올레길은 왼쪽, 숲돼지와 놀자 승마체험, 감귤체험은 오른쪽. 저는 왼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국 올레길 입장. 오, 돌이 많은데요. 드디어 활짝 핀 수국 발견. 저기 뒤에는 한라산이 있어요. 와, 한라산과 수국의 만남입니다. 여기 철쭉꽃이랑 함께 이렇게 항아리들이 쫙 진열돼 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한 폭의 그림 같죠? 자, 여기 이 길은 천천히 가면 더 아름다운 길 숲터널이래요. 자, 천천히 가면 더 아름다운 길 천천히 관람해 보시죠. 지금 관람객들이요, 카메라 셔터 누르기에 정신이 없습니다. 이곳저곳 포토스팟이 많아서 이렇게 예쁘게 사진 찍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뒤쪽에는 감귤과 그 숨쉬는 항아리. <laughs> 여기서 사진 찍어도 예쁘겠죠? 가는 곳곳마다 모두 다 스튜디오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 머리 위로 벚꽃비가 떨어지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와, 너무 예뻐요. 벚꽃비가 초속 5cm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 더 많이 떨어지면 더 예쁘겠다. 여러분, 드디어 수국 정원 발견. 아직 많이 다 피진 않았지만 그래도 수국을 볼 수 있어요. 지금 여기는 수국과 벚꽃의 콜라보레이션.
수국이 떨어지는 벚꽃잎을 막고 있어요. 자, 여러분 수국에 인사해주세요. 진짜 예쁘다. 색이 되게 다양해요. 이게 제가 좋아하는 분홍색. 네, 오늘 휴애리 자연생활공원에서 꽃들과 함께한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휴애리 자연생활공원에서는요, 1년 내내 꽃축제가 열리거든요. 7월 중순까지는 수국축제가 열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